정관에이스배 결승전. 정관에이스배 결승전 케이씨씨 대 운남. 정관에이스배 결의전 결승전 운남. 아, 아까 어, 우남이 지명인가봐요.
어?
지명인가봐. 정호. 박, 박정호, 박정호죠. 김정호가. 권정호고.
요 팀, 그 팀 아닐 건데.
아닌데.
그 팀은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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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산, 울산.
케이씨씨가 이거 케이오씨네. 케이오씨 대 우남. 덕계 우남이네. 양산 덕계. 작년 기장군대에서 사십 대부 주영이 형님을 힘들게 했던 <laughs> 그 팀이네. 준결승은 저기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천둥, 울산 천둥 하고 상신, 부산 상신. 부산에는 한 팀 남았습니다. 어, 서브 좋다.
올라와. 정말 타자.